히트다 히트! 요거 요거 진짜 물건이에요. 트리트먼트, 린스, 헤어팩, 에센스, 오일까지 한 방에 다 해결해주는 올인원 제품입니다. 짱이죠? 근데 사용 방법이 진짜 쉬워요. 매일같이 하는 샴푸 그대로 하고 그냥 수건으로 물기만 닦아내면 준비는 끝! 아, 제 머리 진짜 개털이죠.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. 아, 노답 노답. 머리카락 전체에 바를 수 있는 양을 손바닥에 짜서 문질문질하고 머리카락에 전체 다 바르면은 끝이에요. <laughs> 너무 허무하죠? 이게 머리를 따로 헹궈낼 필요가 없다 보니까 훨씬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근데 에센스처럼 바르긴 하지만 그냥 수분 보충이 아니라 실제로 단백질을 머리카락에 그득그득하게 넣어준다고 하니까 훨씬 더 쉽고 간단하게 홈케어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미용실 아무리 다녀도 홈케어 안 하면 소용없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케어가 끝났습니다. 이 헤어필이 청담 살롱에서 연예인들이 항상 스타일링 전에 사용하고 연예인들이 되게 애정하는 아이템이라고 들었어요. 근데 써보니까 왜 그런지 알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. 왜냐면 머리카락 끝이 막 푸실푸실하게 다 날리던 게 되게 건강해지고 탄탄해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고데기 같은 거 막 머리 말고 나가면은 금방 풀리고 막 지푸레기처럼 막 흩날리던 게 컬이 되게 오래 가요. 조금만 신경 쓰면 나도 빛날 수 있다니까요. 근데 홈케어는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이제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제품 찾았으니까 같이 홈케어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는 엔젤링 한번 만들어 볼까요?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